최근 현대중공업에서 공개한 한국형 경항공모함 씨지 영상이 공개돼 차기 해군 항공모함 운용에 대한 의문들이 많이 풀렸습니다. 씨지 영상에 등장하는 항공기들은 에프 삼십오 비들이며 아쉽게도 스키점프대를 이용한 이륙 장면은 나오지 않았지만 착륙하는 모습이 나와 어떤 식으로 함재기들을 운용할 것인지 알게 됐습니다. 이외에도 항공기 승강기를 이용해 비행갑판 밑으로 내려가 내부 격납고 모습이 공개돼 내부 모습을 보고 싶어 해왔던 사람들의 궁금증을 해소시켜줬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한국형 경항공모함에서 KF-21 네이비 운용 가능성에 대해 누리꾼들 사이에서 갑론을박이 한창인데요. 그런데 의외의 외신에서 KF-21 네이비 운용 가능성이 언급돼 다시 한번 그 가능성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 화제의 외신은 미국의 보수 성향 매체인 더 내셔널 인터레스트인데요. 그 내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더 내셔널 인터레스트는 겁먹은 북한의 장성들, 대한민국이 항공모함을 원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는데요. 매체는 대체로 한국이 항공모함을 가지는 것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글머리의 항공모함은 상징적으로나 물질적으로라도 지역 안보 동맹과 다국적군 파병에 기여할 수 있는 우리나라의 능력을 더욱 크게 증대시킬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도 우리나라는 항공모함의 필요성이 항상 논쟁거리가 됐다고 현재 항공모함의 실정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모두가 알듯이 북한을 일차적으로 군사적 위협으로 두면 북한 전역이 작전 반경에 들어오는 것을 감안할 때 항공모함은 거의 쓸모가 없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라고 이 매체는 설명했습니다. 내셔널 인터레스트는 이미 북한의 군사력이 한국군에 압도당한다고 보고 있고 더 큰 위협으로 다가오는 주변국을 의식한 강한 라이벌 의식에서 그 동기를 얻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강한 라이벌 의식은 국가 간 관계에서도 보이지만 한국 내부에서 항모 건조에서도 보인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매체는 대우조선해양과 현대중공업을 언급했습니다. 이 두 회사가 보여준 라이벌 구도는 한국 선박 설계자들이 좀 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도와준다고 말하는데요. 그것을 보여주는 것은 부산에서 열린 마덱스 이천이십일 박람회에서 한국 해군의 미래 항모에 대해 두 회사가 극명하게 상반된 선택지를 제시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내셔널 인터레스트는 한국 정부가 오랜 연구 끝에 이천십구 년 칠월 항모를 건조하겠다고 발표했다며 개발될 항공모함은 이십 대의 에프 삼십오 비 스텔스 전투기와 짝을 지어 육상기지에서 이착륙하는 육십 대의 에프 삼십오 에이를 보완하는 전략을 세웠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원래 프로그램 이름은 전투기의 스텔스 기능과 각종 전투 센서 기능, 그리고 수직 리프트 팬을 결합한 전투기로 짧은 이륙 거리와 수직 착륙이 가능한 에프 삼십오 비를 운용하는 엘피엑스 투였고 엘피에이치 육일일이 독도함보다 진화된 상륙 강습함으로 만들어져 수직 이착륙 전투기만 운용할 수 있는 비교적 작은 지원부대 성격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말 이 상륙 강습함 프로젝트는 보다 함재 전투기 지향적인 개념을 의미하면서 씨브이엑스로 명칭이 변경되었는데요.
프로젝트가 바뀌면서 항공모함 건조에 드는 예상 비용은 십팔억 칠천만 달러, 한화로 약 이조 이천억 원이 들 것으로 추정되며 이천삼십삼 년에 시운전을 할 것으로 매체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예산과 넉넉한 도입기간 때문에 마덱스에 발표된 두 개념의 항공모함은 만재 배수량이 사만 오천 톤으로 바뀌었는데 만재 배수량 일만 팔천팔백 톤인 독도함의 두 배가 넘는 크기로 커질 수 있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체는 한국형 항공모함의 이중함교를 채택하면서 일반적으로 단일함교를 탑재하는 것과 다른 특징이 있다고 짚었습니다. 특히 이 기사는 상대적으로 조명을 받지 못한 대우조선해양이 제시한 항공모함에 대해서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매체에 따르면 대우조선해양은 에프 삼십오 비를 탑재할 수 있는 이탈리아의 트리에스테급 등 이미 여러 척의 항모를 건조한 경험이 있는 이탈리아 조선업체 핀칸티에리와 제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에 대기열에 대비하여 갑판을 어떻게 방열 처리할 수 있는지에 대한 기술을 얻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보도되었기 때문에 핀칸티에리와의 제휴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따라서 이 두 회사의 파트너십은 대우조선해양이 항모 갑판 기술을 가져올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장 이백육십삼 미터, 전폭 사십육 미터, 경하 배수량 삼만 팔천 톤에 이르는 대우조선해양의 항공모함은 직사각형의 상자 디자인으로 대한민국 해군의 수요에 가장 밀접하고 확장된 상륙강습함의 디자인을 취하고 있는데요. 열여섯 대의 에프 삼십오 비를 비행 갑판에 보관할 수 있으며 우현에 위치한 두 개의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 열두 대가 더 격납고에 보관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상갑판에는 헬리콥터를 위한 계류 장소가 아홉 곳이나 마련되어 있다는 점에서 많은 항공기를 탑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현대중공업의 디자인은 전장이 이백칠십 미터에 전폭이 육십 미터로 대우조선해양이 제안한 것보다 삼십삼 퍼센트 더 넓지만 경하 배수량이 삼만 톤 정도밖에 되지 않는 점에 매체는 주목하는데요. 또한 현대중공업 디자인은 단거리 이륙을 돕는 스키점프대를 탑재했다는 점에서 더 큰 배수량을 가진 영국 퀸 엘리자베스급 항모의 영향을 받았다고 매체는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에프 삼십오 비가 이륙하기 위해서는 스키점프대가 필요 요소는 아니지만 이론적으로 생각하면 스키점프대를 이용하면 더 많은 연료와 무장을 탑재하고도 안전하게 이륙할 수 있고 소티수도 증가할 것이라고 현대중공업 관계자가 주장했다고 전했습니다. 암묵적으로 스키점프대가 어레스터 기어와 결합하면 앞으로 개발될 KF-21 해군 버전이 또는 대형 항모용 무인기 같은 수직이 착륙기가 아닌 항공기를 이용한 작전도 가능하다고 말하는데요. 여기에 내셔널 인터레스트의 예상으로는 이 경사 구조물은 항공모함을 캐터펄트 사출 방식으로 전환할 경우 쉽게 제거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외신에서 처음으로 한국형 항공모함의 일반 항모용 함재기 운용과 KF-21 네이비를 언급해 감회가 새롭습니다. 또한 현대중공업이 제시한 탈착형 스키점프대는 새로운 개념인데요.
평소에 스토바 방식으로 사용하다가 캐토바 방식으로 언제든 전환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하는 부분이었습니다. 또한 매체는 현대중공업 개념도에서 열여섯 대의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를 비행갑판에 보관할 수 있고 격납고에 여덟 대를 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갖추고 있으며 여기에 여섯 개의 헬리콥터용 데크도 갖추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는 함재기 탑재 면에서는 대우조선해양보다 못하지만 스키점프대의 존재만으로 단점을 모두 덮어버렸다고 덧붙여 설명했습니다. 항공모함 한미에는 북한 기뢰와 잠수함 탐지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무인 수상정과 무인 잠수정 전용 well deck와 무인기들을 위한 이착륙 플랫폼도 설계되어 있습니다. 건조 설계 측면에서도 현대중공업의 설계는 더 넓어진 갑판 때문에 떨어지는 기동성을 보완하기 위해 파도가름형 함수와 추가적인 수평 추진기를 탑재한 것이 특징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또한 현대중공업 항모의 이중함교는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줄인 스텔스 형상으로 형성되어 있어 항모 탐지 및 공격 대상이 될 수 있는 범위를 줄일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함 방어를 위해 두 항모 모두 한미 함교 뒤쪽에 케이샘 대공미사일이 탑재된 십육 셀의 케이브이엘에스 수직 발사 시스템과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근접 방어 체계, 어뢰 대응 체계 등이 탑재돼 자함 생존성을 보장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독특하게도 대우조선해양의 항공모함은 anti-drone 시스템을 탑재해 방어적인 면에서 더 강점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엔진 분야에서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전기 추진 체계와 롤스로이스의 가스터빈 추진 체계를 두고 어느 쪽을 선택할지 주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매체가 예상하는 대한민국 해군의 차기 항공모함이 어떤 것일지 궁금해지는데요. 내셔널 인터레스트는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명확히 대조되는 선택사항을 한국 해군에 제공했다고 전했습니다. 그 말은 현대중공업의 미래지향적 모델이냐, 대우조선해양의 현실적인 모델이냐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중공업의 디자인은 건조와 운영에 더 많은 비용이 들 것으로 보이지만 스키 점프대를 통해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 반면 대우조선해양과 핀칸티에리의 설계는 전반적으로 더 많은 항공기를 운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우조선해양의 항공모함은 무인 시스템에 대한 방어가 가능한 반면 현대중공업의 항공모함은 공중해상 드론 전용 설비가 특징이기에 장단점이 서로 극명하게 보이고 있죠. 뿐만 아니라 현대중공업은 스텔스 형상으로 좀 더 은밀한 형상을 한 반면 대우조선해양은 레이더 성능이 더 뛰어난 설계를 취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현대중공업의 개념은 다양한 종류의 항공기를 지원할 수 있는 진화 잠재력을 더 가지고 있지만 핀칸티에리의 도움을 받고 있는 대우조선해양이 제공하는 항공모함처럼 항모 건조 노하우 같은 혜택은 받지 못해 안정성이 떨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이나 이천이십이 년쯤 계약이 이루어지며 삼 년 뒤 본격적인 건조가 시작되는데요.
매체가 보기에는 대우조선해양의 디자인이 한국 해군 요구사항에 더 밀접하고 비용 초과와 기술적 지연의 위험이 낮기 때문에 한국 해군이 대우조선해양의 항모를 선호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셔널 인터레스트는 한국 해군은 해군의 보다 광범위한 발전 가능성에 의해 항모 도입 사업이 흘러갈 가능성이 남아있어 정확히 무엇이다라고 확정짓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무엇을 선택하든 좋은 선택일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는데요. 내셔널 인터레스트는 보수 성향의 미디어이지만 대부분의 기사들이 사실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 공신력이 꽤 큰 전문지로 통합니다. 매체의 예상처럼 우리나라 해군이 여러 가능성과 여러 가지 조건을 고려해 한국 해군의 미래를 위해 최적의 선택을 하는 현명함을 보여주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